안녕하세요. 자, 우리 기관에서 물품을 구매할 때 장기요양기관은 부가세 신고를 안 하기 때문에 지급한 부가세를 환급받을 수 없는데 왜 부가세를 주면서 거래를 해야 하지? 라는 궁금증이 많이 생깁니다. 당연한 궁금증이죠. 이러한 이유로 장기요양기관에서는 세금계산서나 현금영수증을 발급받지 않고 부가세 없이 거래를 하는 경우가 생기곤 하는데요. 혹시 여러분은 장기요양기관에서 부가세 없이 거래를 하게 될 때의 불이익에 대해서 생각해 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그래서 이번 영상 교육을 통해서 부가가치세는 무엇이고 장기요양기관에서 부가가치세는 어떻게 관리해야 하는지, 또 현금영수증이나 세금계산서를 어떻게 처리해야 할지에 대해서 알기 쉽고 구체적으로 안내해 드리고자 합니다. 장기요양기관의 세무나 회계는 사실 알고 보면 대단히 쉽고 특별한 내용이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다만 누군가가 이러한 내용들을 여러분께 쉽게 알려드리지 않았기 때문인데요. 이번 영상을 통해서 저희 케어스토리 장기요양기관들은 부가가치세와 현금영수증, 세금계산서, 비영리 사업 등에 관해서 정확하게 이해하고 업무에 임하실 수 있도록 한 단계 업그레이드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저와 함께 살펴보실까요?